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많은 분들이 급전이 필요할 때 찾는 방법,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핵심부터 실제 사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란 말 그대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핸드폰 요금에 합산 청구되는 결제 시스템을 이용해 단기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최근 사회초년생, 프리랜서, 무직자, 주부 등 다양한 계층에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금융권 상품 이용이 어려운 분들에겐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제 지인은 갑작스레 차량 수리를 해야 했는데 예상보다 큰 수리비가 발생했습니다. 당장 현금이 급했지만 카드 한도는 초과됐고 은행 대출은 승인 거절. 그때 선택한 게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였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과 계좌만 있으면 신청 가능했고 15분 만에 50만 원이 입금돼 문제를 해결했죠. 며칠 뒤 프리랜서 수입으로 상환하면서 신용에도 영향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모바일 신청으로 진행되며 본인 인증과 신분증 확인만으로 절차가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카오톡 상담, 업체 홈페이지 등으로 24시간 비대면 접수 가능하고 빠르면 5분, 평균 10분 내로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또한 반복적인 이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익숙해질수록 상환 부담이 누적되고 결국 통신요금 연체, 신용등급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꼭 필요한 시점에 한 번만, 그리고 명확한 상환 계획 아래 이용해야 합니다. 한 가지 팁! 정상 업체는 수수료, 결제구조, 상환 방식 등을 상담 과정에서 투명하게 안내합니다. 입금 시간이나 조건을 명확히 설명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피하세요. 공식업체에서 안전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법 업체들이 많으니 꼭 꼼꼼하게 확인 후 이용하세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공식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